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 엔켐이 오랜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특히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와줬는데 이 급등 이후에 주가의 또 반등은 어떻게 나올 것인지 단기 목표가까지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홍주식을 벌써 육 년째 하고 있는데, 자, 이제 홍주식의 유튜브의 활성화를 위해서 좀 구독과 좋아요도 먼저 눌러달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하신 분들 있죠. 구독자님들께는 특별히 또 감사의 마음을 전해야 되니까 여기 오늘 엔켐 있죠. 오늘 급등했는데 요 엔켐이 반등이 나오면은 어디까지 또 반등이 나와서 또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목표가 올라갔을 때 어디서 또 저항대를 맞아서 꺾이느냐 할 때 그 매도 타점 있죠. 매도 타점. 물려 계시는 분들 많죠. 이 매도 타점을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매도 타점이 여러분이 갖고 계신 가격보다도 훨씬 더 낮아서 매도를 하지 않을지언정 그래도 여기까지 오면은 또 비중을 줄이거나, 아, 여기서는 또 눌릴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또 알면은 더 좋을 거예요. 그래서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구독하신 분들 구독이라고만 문자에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요 엔켐의 매도 타점 또 어딘가에서 또 눌렸다가 또 반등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또 영상에서 또 반등이 나오는 타점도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엔켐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죠. 내일 팔월 십이일 날이 실적이 이제 나오는 날입니다. 아직까지 증권사 컨센서스는 일정한 수치가 나온 것은 없어요. 그런데 이차전지들은 다 그렇습니다. 실적이 지금 당장은 좋지 않겠죠. 그렇지만 점점 좋아질 것이다라는 어떤 기대감 때문에 지금 주가의 수급이 붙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엔켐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급등한 것은 표면적인 이유는 요거예요. 자, 중국의 씨에이티엘 리튬 광산이 가동을 중단했다라는 소식에 이 엔켐의 주가, 엔켐을 비롯한 리튬 관련주라든지 이차전지 종목이 전체적으로 오늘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요겁니다. 중국 씨에이티엘 장시성 시안 샤오우 리튬 광산을 삼 개월 동안 가동 중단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자, 팔월 구일 채굴 허가 연장이 불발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공급 과잉이었던 리튬 가격이 갑자기 올랐어요. 예, 그래서 리튬 가격이 안정화될 것이고, 이 리튬이 이렇게 가격이 이어지면은 연동된 전해액이죠. 전해액 판, 전해액 판매 단가도 이제 올라간다. 자, 그러면서 엔켐이 이제 호재다. 자, 이 얘기입니다, 결국은. 그죠? 자, 그런데 요것은 일단 일시적인 거고, 자, 엔켐의 주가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가, 이걸 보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자, 이 미국 조지아 공장에서 만든 전해액이 요 전극 활성 물질로 이 아이알에스 공식 인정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자, 요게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작년이요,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합계 천구백팔십오 달러를 세액공제로 수혜를 받았어요. 수령을 했어요. 그래서 올해도, 올해도 추가적으로 수령을 할 수 있는 그 기대가 있다 이거예요. 자, 거기에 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어쨌든 전기차는 잘 안 팔려요. 전기차가 안 팔리니까 이차전지 업체들이 어떤 쪽으로 지금 활로를 뚫었냐면은 이에스에스예요. 자, 이에스에스가 에너지 저장 장치죠. 이 에너지 저장 장치가 확대되면서 여기로 전해액도 들어가고 다른 소재들도, 이차전지 소재들도 이쪽으로 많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 이에스에스 쪽으로 들어가는 이차전지 회사들 있죠. 이쪽 애들이 지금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일 점 삼만 톤을 생산했었는데, 자, 내년에는 육만 톤, 예, 엄청나게 이제 늘어나는 겁니다. 자, 요렇게 늘어나게 되니까 그러니까 실적 부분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자, 이 얘기고, 그 다음에 자, 이 유럽 쪽 capa가 지금 점점 늘어납니다. 자, 요게 이 프랑스의 일단 프랑스 공장을 구월 달에 이제 오픈한다고 지금 예정이 돼 있고요. 여기서는 전해액을 십오만 톤 지금 생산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또 프랑스에서 사만 톤을 추가적으로도 관리, 다시, 다시. 자, 십오만 톤을 지금 목표로 지금 계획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도요. 중국에도 진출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엘에프피 배터리하고 그 다음에 이에 에너지 저장 장치 요쪽 라인도 진입을 해서 일단 칠월 달부터 생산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다국적 계약이 또 추가적으로 나올 것이다. 요게 회사 측의 공식적인 보도 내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 부분도 이렇게 되면서 당연히 증가하게 되고 이에 따라서 주가도 상승하게 된다. 자, 이러한 시나리오를 갖고 있는 겁니다. 자, 북미 현지화, 그에 따른 세액공제, 그리고 이 세액공제로 인한 현금 창출이 보완되면서 이에스에스가 확대되고 또 수요 다변화를 통해서 자, 유럽하고 중국의 공장이 세워지면서 추가적인 매출 성장, 실적 성장이 나오게 된다. 바로 이것이 엔켐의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을 보시면, 자, 보세요. 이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자, 보세요. 이게 지금 거의 사십만 원 근처까지 올라갔던 주가입니다. 그죠? 사십만 원 근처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자, 늘 신하게 떨어져 가지고 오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뭐 한 구분의 일, 팔분의 일 토막이 난 겁니다. 네, 팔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진 거예요. 대단하죠? 그렇게 떨어졌던 주가가 빌빌 거리다가 빌빌 거리다가 자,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세요. 요게 무슨 선이에요? 요게 백이십일 선입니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육십일 선이에요.
그동안 육십일선도 못 올라갔어요. 지금 보시면은 육십일선을 맞으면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자, 최근에, 최근에 이차전지들이 이제 반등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죠. 자, 그러면서 육십일선 돌파를 한 다음에 요렇게 백이십일선에 딱 맞춰놓고 있다가 오늘 백이십일선 돌파할 때 강력하게, 강력하게 거래대금이 평상시 한 열 배 정도 터지면서 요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이렇게 기준봉이 나와야 오늘 이제 급등을 했으니까 일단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조금 조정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조정이 조금 나오는 것은 당연히 바닥 대비해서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단기 조정이 나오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평선이, 자, 내일부터는 백이십일선을 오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수일 내로 이십일선도 백이십일선을 골든 크로스가 나옵니다. 이십일선도요. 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이때 나왔죠. 이때 나오니까 급등이 나왔잖아요. 예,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야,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게 이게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때 나왔기 때문에 팔월 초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급등이 나온 거고요. 수일 후에 백이십일선과 이십일선이 골든크로스가 나올 때 또 한 번 그 후에 급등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조정이 나오겠죠. 자, 결론은 엔켐은 이십일선이, 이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골든크로스 할 때, 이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골든크로스 할 때, 이때가 핵심이다. 딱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선 이후에 눌림목이 나왔을 때, 눌림목이 나왔을 때는 이십일선을 깨냐 안 깨냐, 이십일선을 지지하냐 안 지지하냐가 이게 핵심입니다. 요것만 지켜주면은 엔켐은 다시 한번 또 반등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엔켐이 또 조정을 받잖아요. 조정받고선 반등이 나올 때의 타이밍, 그 매수 타이밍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수 타이밍보다는 또 여러분들이 많이 또 이 물려 계실 거예요. 엔켐을 물려 계시는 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바닥 대비, 고점 대비해 가지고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러면은 뭐 이십만 원에 샀던, 이십오만 원에 샀던, 십오만 원에 샀던 다 마이너스가 최소한, 예, 반토막 내지는 마이너스 한 삼, 사십 퍼센트씩은 다 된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다 반등을 주긴 주는데 또 어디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또 저항대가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또 여러분들께 문자로, 어, 문자로 이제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왜냐면 그 대신 이게 있어요. 제가 홍주식에서 이차 전지를요, 지난 이 년 동안 계속해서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엔켐이라든지 포스코라든지, 아, 이런 종목들을 이 년 동안 매일같이 방송을 하면서 여러 가지 타점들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 지금 홍주식의 좀 더 좋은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구독하기를 했다. 그러면 구독자가 됐잖아요.
그러면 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제가 요 홍주식의 문자 타점 신호받기, 자, 요것을 통해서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구독, 구독이라고만 딱 문자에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엔켐 있죠? 엔켐이 또 이제 올라가다가 어느 자리가 오면은 일단 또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또 단기적인 고점을 마르고 다시 단기적인 고점을 이루고 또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엔켐의 또 저항선에 따른 이 또 목표가, 자, 요것이 왔을 때에 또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예, 매도 타점이 이게 중요하죠. 어디까지 올라왔을 때 또 비중을 줄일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요 매도 타점을 딱 찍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신 분들께, 특히 구독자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는 의미로 구독 타점 신호대에, 아니, 구독자님들께는 타점 신호대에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구독이라고만 문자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도 타점을 딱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엔켐은요, 단기적으로는요 요렇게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위에 요렇게 좀 내려보면은 참 멀고도 멀었어요. 그죠? 인제 팔만 육천 원입니다. 요 핑크색 선이 요게 뭐예요? 바로 중심선입니다. 그렇죠? 중심선. 그래서 요 중심선이 강력한 그동안에 이 저항 역할을 한다 이거예요. 저항 역할. 이 보면은, 자, 보세요. 그동안 이 핑크색 선이 지지 역할을 했어요. 올라갈 때 계속 핑크색 선을 이탈하지 않고 핑크색 선에 오면은 반등 나오고 오면은 반등 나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언젠가는 요 핑크색 선이 깨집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깨집니다. 그쵸? 자, 여기서 깨지니까, 깨지니까 그 다음부터 주가가 쭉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요 핑크색 선을 중심선인데 요 중심선이 그만큼 강력한 지지를 보이다가 이게 깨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저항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때요? 반등이 나와도, 자, 보세요. 핑크색 선을 절대 넘지 못합니다. 자, 그러다가 드디어 이제 오늘 이렇게 핑크색이 얼마에 있냐면은 구만 사천 원 부근에 요 핑크색 선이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일단 여기가 뭐예요? 단기적인, 단기적인 이 중심선에 의한 저항대가 된다. 저항대. 자, 그런데 중심선에 의한 저항대인데 여기를 막고 조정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보시면 단기적으로 올랐으니까 중심선 맞았으니까 조정이 나오지만 여기서 또 한번 이십일선이나 오일선이나 어떠한 특정 이평선을 지지하면서 중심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추세가, 추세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지금은 단기 추세 전환이죠. 단기 추세 전환. 그렇죠. 단기 추세 전환인데 이 장기 추세 전, 단기 추세 전환이 이제 중심선을 넘게 되잖아요. 중심선을 넘게 되면은 완전히 추세 전환이 되는 겁니다. 즉 이제부터는 상승 추세로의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되는 것이 바로 요 중심선을 넘느냐 안 넘느냐 여기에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홍주식 보시는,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중심선 다 있으시죠? 그러니까 중심선 일단 설치를 해 놓고요. 없으신 분들은 요 밑에 링크를 보시면 요렇게 링크가 있죠. 요 링크 클릭하셔서요. 여기 링크가 있어요. 요 링크 클릭하셔서 자료 달라고, 중심선 달라고 신청하는 난이 있어요. 거기다 중심선이라고 딱 체크해 가지고선, 예, 처음 보시는 분들 그 중심선 필요할 거 아니에요. 예, 요거는 이제 홍주식에서만 드리는 겁니다. 예, 세상에 어디에도 없어요. 어, 제가 이제 최초로 만들어서 한 이십 년 전에 만들어 가지고 지금까지도 잘 써먹고 있는 거예요. 이십 년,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차트에 맞았다는 얘기는요, 정말 대단한 지표라는 소리예요. 그렇죠? 그래서 중심선 하면은 홍주식, 홍주식 하면은 중심선이 연관 검색으로 따라다녀요. 하도 제가 중심선을 많이 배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 중심선 못 받아가신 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요 중심선도 같이 설치를 해놓고 차트를 볼 때 지지 저항을 알 수 있는 최고의 자리니까 한번 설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엔켐이 이제 급등한 이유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엔켐의 주가가 변해가는 거에 따라서 제가 또 유튜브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